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도하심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스가랴서 팔 장 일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 베풀 때 우리가 할 일이라는, 할 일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강해, 요약 강해를 나눠봅니다. 아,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 때 우리는 어떠한 일을 해야 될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 때에 내가 할 일은 무엇일까? 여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여러분, 어, 말씀을 나눠봅니다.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일 절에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스가랴 선지자는 하나님의 성호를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였습니다. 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는 것은 원수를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언약대로 인도하시며 싸워주시고 건져주시는 그런 군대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시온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예루살렘의 별칭이죠. 그 예루살렘의 별칭이 시온입니다. 영적으로는 여러분 오늘날 교회를 가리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값주시고 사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온이라고 여러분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희로 감독자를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타락하여서 이방인에게 밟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안타깝게 여기시고 크게 질투하는 겁니다. 본문 사 절 오 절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지아비와 늙은 지어미가 다시 앉을 것이라. 더 나이 많음으로 다 나이 많음으로 각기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오 절에 그 성읍거리에 동남과 동녀가 가득하여 거기서 장난하리라. 교회가 여러분 잘 되면은 하나님이 복을 내려서 화평하게 하고 번영하게 하고 장수하게 해주신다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나이 많은 남녀가 각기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이것은 건강 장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또한 평안이 임하면서 재난이 없고 건강하여 여러분 모든 일에 만사가 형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동남동녀, 즉 남녀 아이들이 많아지고 평화롭게 모든 것을 창성케 해줄 것을 하나님은 지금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시온, 즉 교회가 잘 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복이 떠나고 어렵게 되지만 하나님이 교회가 잘 되면 교회 가, 가정, 또 지역, 나라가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표적인 케이스로 뭐 다른 나라를 볼 거 없습니다. 우리나라를 보시면 잘 알 수 있죠. 우리나라가 여러분 복음을 받아들이기 전에 어떤 나라였습니까? 여러분, 미개한 민족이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지게를 지고 다니고 맨발로 다니고 양치질도 못해가지고 이가 다 썩고 이가 드글드글하는 데서 어? 그냥 가려우니까 그냥 꼬챙이로 머리를 긁고 상투를 틀고 다니고 그런 나라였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들어오면서부터 여러분 우리는 미개한 민족에서 깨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백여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는 얼마나 잘 사는 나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사 쪽으로 보게 될 때에 복음은 축복이라는 것을 바로 우리나라가 증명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구수로 볼 때에 우리나라가 여러분 몇이나 됩니까? 지금 오천만도 안 되죠. 그런데 세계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인구수, 그 인구수대로 파송하는 걸 보게 되면 우리나라가 최고로 많이 여러분 선교사가 파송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얼마나 축복이 있습니까, 여러분? 단일교회로서는 최고가 우리나라에 다 있습니다, 여러분. 단일교단 우리 최고로 단일교단도 최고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축복을 받게 된 거죠. 하기야 우리나라 민족은 종교 열심히 강한 민족이기 때문에 여러분 복음이 들어왔을 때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여러분? 다시금 본문 구 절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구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일어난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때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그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대적을 인하여 출입에 평하지 못하였나니 이는 내가 뭇사람으로 서로 치게 하였음이니와. 십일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전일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십이 절 곧 평안한 추수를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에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십삼 절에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 가운데서 저주가 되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로 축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원수들이 방해로 심히 피로해지고 지치고 약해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권면하였습니다.
백성들은 그 말을 듣고 손을 견고히 하여 성전 건축을 계속 진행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서 힘을 얻고 날마다 영적인 우리 마음의 성전을 잘 지어나가야 하는 겁니다. 백성들은 성전 건축을 시작하자 대적들이 방해가 심해서 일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마음이 불안하여서 출입하는 것조차 마음대로 하지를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십일 절에서 이제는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는, 이제는이 뭡니까? 성전 지대를 쌓던 날을 가리킵니다. 이날부터는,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는 하나님이 전날과 같은 어려움을 겪지 않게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마음의 성전을 세우기 전에는 심령의 평안이 없고 영의 양식도 없고 사랑이 없었지만은 마음의 성전이 잘 세워지게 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평안과 축복을 함께 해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금 본문 십사 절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십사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전에 너희 열조가 나의 노를 격발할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십오 절 이제 내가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 말지니라. 십육 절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으로 더불어 진실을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십칠 절에 심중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나의 미워하는 것임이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십팔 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이 전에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치 아니므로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바벨론 손에 붙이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회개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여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으므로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은혜 베풀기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두려워 말지니라고 하십니다. 성전을 짓기 시작한 때로부터 대적이 아무리 많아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위한 성전을 짓는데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이제부터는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앞서 싸워주시고 친히 모든 일을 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십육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에 너희가 할 일이 무엇인지 깨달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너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거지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네 가지입니다. 첫째는 십육 절에서 말하는 대로 이웃으로 더불어 진실을 말해라. 또 십육 절에 어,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어라. 십칠 절에 심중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고, 십칠 절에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하나님께서 이 네 가지를 너희는 하지 말라는 거죠. 이게 보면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들이에요.
거짓을, 진실을 말하니까 거짓말했던 것이죠. 공평하지 못한 재판을 베풀고 서로가 그냥 해악기를 해꾸지하려고 도모하고 거짓 맹세 좋아하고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습니다. 이상 네 가지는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서도 반드시 우리가 지키고 해야 할 일이 있는 겁니다. 다시금 본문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사월의 금식과 오월의 금식과 칠월의 금식과 시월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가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실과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퍼하며 자기를 낮추던 금식 절기가 이제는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가 되게 해준다는 겁니다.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금식이 여러분 몇 번 나오죠. 첫째가 사월의 금식이 있습니다. 사월의 금식이 뭡니까? 예루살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정복당한 것을 기념하여 슬퍼하는 금식이 절기가 바로 사월의 금식입니다. 오월달에 하는 오월의 금식은 예루살렘 성전이 불사름이 된 것을 기념하여서 슬퍼하는 금식, 그 절기가 바로 오월의 금식입니다. 또 칠월달에 하는 칠월의 금식 절기는 그다랴 총독이 피살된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이고, 시월에 하는 시월의 금식 절기는 예루살렘이 포위된 사건을 기념하여 슬퍼하는 금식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네 차례의 금식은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한 것이지만, 포로에서 돌아와서는 성전을 지을 때 그 슬픔이 변하여 기쁨과 희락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너희가 진실과 화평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영적으로 받아들여서 우리가 마음의 성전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의 성전은 훼파되고 다 무너졌습니다. 무엇 때문에? 세상 것들 때문에. 하나님이 싫어하는 이 네 가지 때문에 마음의 성전이 여러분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웃과 더불어 진실된 말을 하지 않고 거짓말을 말하고 사기를, 사기를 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어야 되는데 여러분 무전유죄 유전무죄가 돼버리고 심중에 서로 해꾸지하기를 도모하지 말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남을 해꾸지해야 죽여야 내가 올라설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톡하면 하나님 이름 내어서 거짓 맹세를 좋아하고 이 네 가지 때문에 여러분 사실 어떻게 보게 되면 우리 마음의 성전이 여러분 무너지고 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에 황폐되어져 가고 점점 무너져가는 우리 마음의 성전을 바로 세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